오늘 그 문제를 진지하게 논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우리가 성원은 제대로 다 못했지만은 그래도 여기 오신 분들이 모두가 항상 우리 성동고등학교 모교를 사랑하시고 또 우리 동문 간에 있어서 우애를 늘 다짐하시면서 이끌어오신 분들이라고 이렇게 봅니다. 앞으로도 우리가 건강하시고 이렇게 해서 우리 여생을 그래도 이렇게 동창들과도 만나서 서로 정도 나누고 그리고 후배들에게도 우리가 사랑을 베풀어서 우리 성동고등학교가 그야말로 우리나라에서 가장 아주 명성 있는 그러한 그 명문의 고등학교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상 간단하게 제가 먼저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대시 회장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정세 총무도 오시고 그래서 그분에게 마이크를 넘겨줄까요? 그러면 우선 오늘 자 우리 성동고등학교 총동문회 회장님이 오늘 오셨습니다. 그럼 회장님 그리고 또 우리 사무처장도 오시고 사무처 이사 그러면 우선 진행하면서 먼저 우리 총문회 회장님 축사를 한번 잠깐 듣겠습니다. 나왔어요.
선배님들 안녕하세요. 저는 19회 전기과를 졸업한 김희원이라고 합니다. 여러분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우리 사회 선배님 여러분, 오늘 이렇게 좋은 자리에 저를 이렇게 초대해 주시고 또 새까만 후배인데 선배님들에게 한 말씀 드릴 수 있는 기회를 갖게 해주신 데 대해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면서 생각을 해보니까 사회 졸업을 하신 분들이라면 저보다도 15년 위신 것 같고, 그렇게 계산을 하다 보니까 1935, 6년생 그때 태어나신 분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 정도 위시라면 우리가 1945년도에 우리가 광복을 했으니까 일제시대에 태어나셔가지고 우리 광복을 하고 또 우리 이제 6.25도 겪으셨고 4.19, 5.16, 그 다음에 새마을운동, 또 뭐 있나요? 산업화, 월남파병. 제가 볼 때는 여기 계신 우리 선배님들이 우리 현대 근대 역사를 갖다 다 경험하신 분들이라 생각을 하니까 여기 선배님들을 제가 존경하지 않을래야 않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지난 연말에 우리 평택 지역에 평택 지역 총동문회 이 송년회가 있다고 해서 참석을 해보니까 그 자리에 3회 선배님께서 오셨는데 그분 말씀이 자기가 옛날에 평택에서 성동공고를 갈 때에는 정말 해외에 유학 가는 기분으로 그렇게 해서 평택에서 서울까지 올라와서 다녔노라고 하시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여기 계신 우리 선배님들도 지금 이렇게 이제 나이가 좀 드시긴 했지만 그 당시에는 이 고등학교를 가려면 그렇게 집안 환경이 유복하지 않으면 참 어려웠을 텐데 이 여러분들께서 우리 선배님께서 그 당시에 고등학교도 졸업하시고 산업화의 여건으로서 청년 시절에는 정말 열심히 일을 하시고 이제 은퇴해서 또 우리 친구분들과 재미있게 지내시는 그런 세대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이제 우리 선배님들에게 필요한 거는 우리 옛날에 선배님들 태어났을 때 당시처럼 이렇게 통일이 돼서 그래서 정말 이제 북한도 왕래하고 이런 게 있다면 우리 선배님들에서는 더욱 행복한 삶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얼마 전에 어느 모임에 가서 보니까 대학에 아주 유명한 교수님이 오셨는데 그분이 정치학을 전공하신 분이었어요. 그래서 거기에 모였던 사람들이 우리 통일이 언제쯤 될 것 같냐라고 물었더니 그분이 이렇게 얘기하시는 걸 들었습니다. 자기 주위에는 이 경제를 전공을 해가지고 정말 박사학위를 딴 사람들도 굉장히 많고 그런데 이 사람들 사는 거 보니까 뭐 전셋집에 살고 월세집에 살고 그러더라. 그러니까 미래를 예측한다는 것은 자기들이 아무리 공부를 많이 하고 박사가 될지언정 참 어려운 거다라는 말을 하시면서 그분 말씀이 단 한 가지 자기가 얘기할 수 있는 거는 정치학 박사로서 뭐 통일이 언제 된다라는 얘기는 못하지만 한 가지 얘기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사람들이 자꾸 통일에 대한 얘기를 계속 나오다 보면 틀림없이 그 시대가 맞이하게 된다라는 것이 지금까지 인류 역사상의 그 진리랍니다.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뭐 007 영화 같은 우리 어렸을 때 본 영화에 보면 정말 저 현실 세계에서 저게 가능할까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다 지금은 다 이루어지고 그렇게 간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통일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하다 보면 그게 무르익었고 곧 이루어진다는 그러한 존임이 있는 거라고 얘기를 하면서 한 가지 덧붙이는 게 뭐냐면 삼성의 지금 이건희 회장이나 우리 박 대통령이나 가장 자기 라이벌은 누구냐라고 생각을 했을 때 그분들의 가장 라이벌은 누구냐 하면 자기 아버지였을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건희 회장은 이병철 회장님이 가장 라이벌이라서 자기는 아버지보다 더 정말 잘해서 열심히 사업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에서 저렇게 잘 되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와 함께 우리 박근혜 대통령도 자기 아버지를 라이벌로 생각해서 아버지보다는 더 정치를 잘하겠다는 생각으로 열심히 하시기 때문에 아마 통일은 곧 우리 앞에 다가올 거다라는 얘기를 하는 걸 들었습니다. 우리 선배님들, 이제 앞으로는 우리 서울이 아니고 정말 통일이 이루어져서 친구 간에 모여서 우리 평양의 대동강에서 낚시를 하면서 평양냉면 드시면서 그러면서 이렇게 인생을 즐길 수 있는 날이 곧 다가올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그리고 여기 계신 선배님들이 제가 듣기에 내년도 60주년 행사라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아마 60주년 행사를 치르신다면 우리 아마 고등학교에 전무후무한 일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아마 우리 서울에 있는, 아니 남한에 있는 고등학교에서 그런 행사를 하는 학교가 없지 않나 바꿔 말씀드리면 우리 선배님께서 그 행사를 잘 치러주시면 우리한테 굉장히 힘이 될 거고, 또 그런 행사를 하게 되면 우리 후배들이 적극 도와줄 것을 이 자리에서 제가 여러분들 말씀드리면서 선배님들 늘 건강하시고 가정에 좋은 일 많으시고, 그래서 제 후배들이 우리 선배님 여러분을 항상 이 우리의 정신적인 모토로 생각할 수 있는 좋은 삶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이것으로 인사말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이제 뭐 경과보고는 천천히 하고요. 식사를 해야 되겠습니다. 이것으로 우리 59주년 성동고등학교 제4회 총문회를 동창회를 이것으로 마치고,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가 연회 또 들어가서 식사를 하시기 바랍니다. 즐겁게 되십시오. 그리고 여기 뒤에 맥주하고 와인은 갖다 자시면 무료랍니다. 그러니까 보너스 수영롭게 하시고 식사를 하십시오.
아, 예, 네, 내년에 환갑이요. 예.
내년에 한가 봐. 야, 좋겠다.
아니, <laughs> 내년에 환갑이 아니라 연세가 79세, 80세. 예.
아니 모임이 한갑에
네, 모임은 환갑.
69년 5회
고맙습니다. 아니, 성길 생각해서 제가 받아야 되겠어.
59회 우리 성동고 4회 동문회를 연 기념일이 우리 앞으로의 더 즐거움이 두텁고 행운만 오도록 축배를 하기로 하겠습니다.
하여튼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진짜 내년에 환갑, 모임 환갑, 60주년도 내년에도 거하게 좀
축배!
위하여! 위하여! 성공이잖아, 성공. 야, 아이고, 저.
자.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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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
좀 한번 샘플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는 그러니까 그 뭐야? 우리는 하면 저기 사모님들이 성공인, 영원한 하면 성공인, 그다음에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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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우리 성동고의 건배 구호니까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는 영원한 아자 아자 아자.
성공인! 성공인! 성공인!
다 나오신 거예요?
아니, 하나.
아니요, 장세동 선배님 여기
거기는 거기 아니니까.
저는 5회로 출신.
오해신가요?
입학은 4회를 했는데
그럼 아까 여기 해군
셋이 둘이 안 나왔어.
네.
훈장.
네.
그 정기총회 때 나오시고 그랬어요.
안 보가지고 꼭 한다고. 이상해 와서 꼭 한다고.
그게 아니라 한꺼번에 졸업식 했잖아요.
여기 저 무슨 극장이야?
노벨극장?
광무극장.
방극장이야.
방극장? 네.
예.
아.
광무극장에서 졸업식 하시고.
우리
그래서 3월 3일이 해갑날이니까 저 3월 3일 날 해라.
예.
그것도 늦는 거 2월 달에 했거든.
예.
올해는 더 늦은 거예요. 3월 중순으로 하는데
근데 또 추우면 밖에 나오시기가 조금 춥다니까 조금.
그렇지, 좀 춥다.
그래도 3월에
아, <laughs> 추우실 텐데.
우리 내가 얘기를 해가지고 우리 준비위원회를 만들 거야.
아, 그러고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아, 선배님들 연세 많은데 10분 나오시면 어때요?
그래.
예를 들어서.
그럼 됐어.
예.
10분 남으면 되냐? 우리가 성황이를 주자.
예. 그러면, 아, 10분도 60주년은 맞잖아요.
그 출관해 그 집안 예? 그놈 젊으냐고 저 어? Jongseok Kim 뭐 이래 거의 안 나오는 분들인데
내가 설명할게.
너 근황도 조금 얘기하고 뭐 요즘 많이 먹는.
내가 얘기할게.
<laughs>
끝났어요. 지금은 70하고 달라. 그만큼 그 효용이라는 게 아주 중요한 건데, 그래서 내년에 우리가 어렵지만은 60회 졸업 기념 이렇게 우리 동창회를 우리가 하도록 이렇게 해서, 오늘 또 마침 참 회장님도 우리 현재 우리 참 16회, 16, 19회, 19회면은 15년 후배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우리 성동고등학교가 나날이 발전하는 게 대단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장학재단이 설립되어 있어요. 이 고등학교의 총동문회에서 운영하는 장학재단이 있는 학교가 아마 유일하게 성동호 고등학교입니다. 그만큼 우리 참 회장들 맡는 분들이 열정적으로 모교를 사랑하는 마음에서, 후배를 사랑하는 마음에서 장학재단을 아주 이렇게 아주 훌륭하게 설립을 해서 아주 우리 성동호 고등학교가 아주 빛나고 있습니다. 그 점에 대해서 우리 지금 회장님 한번 우리 큰 박수로 오늘 이렇게 잘해주시니까 우리가 어렵지만은 2015년 총동창회, 우리 사회 총동창회 졸업 60주년을 맞는 그러나 성대한 잔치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마음의 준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난번에 어떤 말씀을 했냐면은 우리 후배들께서 아니 선배님들 몸 아프셔서 나오시는 분이 10명이라도 우리가 나와서 그 아주 성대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으니까 조금 더 그냥 나이가 많고 뭐해서 이렇게 소심하지 마시고 우리가 대의를 갖고 우리가 2015년도에 우리 총사회 동문회는 60주년으로 빛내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김창구 회장님 이번에 이제 맡으시는 거죠? 이제 준비 잘 하시고 우리가 준비위원 만들 거예요. 우리 이병무를 비롯해서 몇몇이 말이야 열성적으로 해서 이렇게 추진해서 우리가 아주 성황에 잘 이룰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특히 각과에 우리가 열성적으로 해주신 그 말씀을 드리겠어요. 우리 토목과 건축과 기획과 전기과 이렇게 나가는 순서가
기토건전.
기획과 먼저 나가지? 기토, 기토, 건전. 그럼 기계과 먼저 말씀드리겠어요. 우리 박영민 우리 회장님 잘 운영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일사천리로 말이지 모든 걸 일사불란하게 잘 움직이는데 우리 박영민 우리 회장께서 기획과를 총동을 해서 많이 오셨습니다. 그 노고에 대해서 감사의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우리 전기과, 아니 토목과, 토목과는 내가 이제 관두고 건축과 김창건 회장님 일어나시죠. 우리 김창건 회장님, 건축과가 어떻게 좀 그전에 어려움이 있었는데 우리 김창건 회장님 맡으시면서 열심적으로 잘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아마 좀 많은 좋은 성과가 있으리라 기대하면서 우리 김창건 회장님께도 우리 감사의 박수를 보냅니다.
내가 일어난 김에 우리 동문들한테 말이지 좀 부탁할 일이 있어서 내가 10명이기 때문에 거기서 기모온 사람이 한세 명 되고 <laughs> 또 풍이 와가지고 또 불편한 사람이 있고 또 관절이 와서 못 걷는 사람이 있고, 그러니까 저희는 3월, 그러니까 3개월마다 무조건 3개월 둘째 주 화요일 날 1시에 아주 분당에 있는 AK프라자 중국집으로 정해져 있어요. 왜냐하면 오윤욱 씨가 몸이 불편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제 그걸로 해서 몇 년을 지금 끌고 왔는데, 이게 여러분들이 우리가 모르는 건축 동문 중에 건축가 출신이 좀 있으면 좀 저한테 좀 가르쳐 주세요. 지금 미국에 있는 사람, 매 죽은 사람이 이런 정도는 아는데, 그래도 이 지금 문순천이고 뭐 김선학 씨고 이렇게 몇 명들이 있는데 오왕선이도 있고, 그런데 오왕선이도 뭐 평택가 어디 있다는데 전화가 안 돼. 전화 번호를 제가 알 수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 좀 여러분들이 아시는 분 있으면 전화번호든지 좀 저한테 가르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주 부러운 것은 토목과는 밤낮 이렇게 내가 3년째 여기 지금 나와보는데, 토목과는 원래 기계과 전기과는 인원이 많지만 적은 게 토목과 건축과인데, 그래도 토목과는 한 10여 명씩들 나오시고 건축과는 밤낮 2명 아니면 3명이에요. 우리는 여기 나오면은 건축과에서 나오면 우리 기금에서 돈을 식비를 내지, 그렇게까지 특전을 베풀어 줬는데도 이게 안 나오면 어떡하나 이게 환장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시는 건축가 동문 전화번호 좀 가르쳐 주세요. 부탁합니다.
존경. 우리 동창님은 존경해요. 앞으로 한번 좀 얘기 좀 하시죠. 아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변종구 회장께 내 말씀, 고마운 말씀. 하여간 이번 회의할 때도 얼마나 열성적으로 하는지 명부 작성도 얼마나 잘해주시고, 직원, 우리 회원들 관리도 잘하고, 그래서 아주 큰 성황을 이루어주셨는데 우리 변종구 회장께 큰 박수로 우리 감사해요. 그리고 뭐 한 말씀 있으면 한마디 해주시죠.
아니,
이렇게 만나면서 반갑습니다. 방금 말씀하셨듯이 내년 60주년 기념은 4개과가 합동으로 힘을 합쳐서 거하게 한번 모여봅시다. 이상 감사합니다.
<laughs> 간단하시네. <laughs>
그러면 이제 다 됐나? 전기과 끝이지? 네, 다 됐습니다. 그럼 오늘 모이신 결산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기계과에서 6분이 오셨습니다. 6분. 그리고 토목과에서 8분, 건축과에서 2분, 전기과에서 7분, 그리고 그래서 23 3명이 오셨습니다.
아니에요. 기계과 7분입니다.
그 전화를
아,
나를 줘요. 그럼 내가
기계과 7분.
그래. 이렇게 오시고, 오늘 참 바쁘신 가운데도 우리 회장님 오시고, 우리 사무처장님, 그리고 사장님 우리 김용석 우리 회원 이렇게 우리 동문 오셔서,
그렇게 내가 동료를 만나면 홍납동
우리 회장님이 오늘 10만 원 참조해 주셨습니다.
그놈도 아주 정정하지. 순천이 내 두 사람 알려줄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무슨 저녁 또 누구 오왕선이?
왕선이.
몰라.
저는
그 지금 얘기하잖아, 왕선이를.
오왕선이가 암 걸렸다면서.
2003년도에
아이, 그 고쳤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갑상선 암 수술을 해가지고 9시간 동안 갑상선, 부갑상선, 기도도 한 3cm 잘라서 올려붙이고 대수술을 해서 목소리가 제 목소리가 아니에요. 그래서 왕년엔 그래도 노래도 좀 한마디 했는데 요새는 노래가 안 돼요. 음정이 고장이 나가지고. 그러니까 여간해서 말을 안 하는데 오늘 우리 또 <laughs> 저 박광현 동문이 한마디 해달라고 그래서 뭐 할 얘기는 없지만 이렇게 섰습니다. 이제 얼른 생각나는 것이 옛날에 어느 나라의 국왕이 나이 한 50 되다 보니까 도대체 인생이 뭐냐? 임금이 아무리 생각을 해도 인생이 뭔지를 몰라서 그 나라의 유명한 학자들을 다 집합을 시켜가지고, 제 얘기 들립니까?
예. 잘 들립니다. <laughs>
학자를 모두 모아놓고 내가 나이 50이 됐는데 도대체 인생이 뭔지 모르겠다. 그러니까 너희들 지금부터 가서 인생이 뭔지 좀 공부를 해가지고 나한테 와서 설명을 해주면 좋겠다. 그 지시를 했어. 그런데 인생이 뭔지 학자들이 아무리 생각을 해도 뭐 알 수가 있어요. 근데 나름대로 요즘으로 따지면 이제 논문을 이제 썼지. 인생이 뭐냐 하는 거에 대해서 논문을 썼는데 10년이 걸렸는데도 완성이 안 됐어요. 10년 후에 야, 지금까지 연구한 거 좀 가져와서 보고해라. 내가 이제 50에 지시를 했는데 지금 60이니까 10년이 지났다. 그랬더니 이제 그 학자들이 모두 각자 연구한 것을 참 바리바리 적은 거를 싸가지고 이제 그 당시에는 달구지에다가 싣고서 그냥 이제 임금한테로 갔어. 가보니까 달구지에 쓴 그 인생에 대한 그 연구서가 한 대여섯 달구지가 되거든. 그러니까 임금이, 아, 이 사람들아, 저 많은 걸 날 보고 어떻게 보라는 얘기냐. 그러니까 좀 간추려가지고 내가 알기 쉽게 좀 해가지고 와라. 이제 학자들이 이제 다시 돌아갔어. 돌아가가지고 그것을 또 간추리고 간추리고 요약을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10년이 또 지나간 거야. 그게 이제 왕이 지시한 후에 20년이 됐는데, 인생이 뭔지 요약하고 요약하고 요약해도 이제 그 다음에 왔는데, 이런 손수레에다가 그 많은 학자들이 적은 거 요약해가지고 손수레 하나 까뜩이야. 그러니까 임금이 화가 나가지고, 내가 지금 여러분한테 지시한 후에 지금 20년이 지나서 내 나이가 70이다. 그런데 아직도 저 달구지로 하는 가지고 날 보고 저걸 어떻게 보라는 거냐. 그 호통을 치고서 난 너희 다시 가가지고 빠른 시일 내에 연구해가지고 오라. 그 학자들이 또 그걸 받아가지고 불풀이 해줘서 연구를 했는데 그것도 10년이 걸렸어요.
그 임금이 나이 50에 지시를 했는데 나이 80이 됐습니다. 이제 죽을 때가 다 돼가지고 학자들을 다 불러서 이 사람아, 나 지금 죽을 때가 다 됐는데 너희 연구한 거 좀 요약해가지고 오라고. 그랬더니 학자들이 요약해가지고 온 것이 이만한 종이에다가 넉 자로 요약을 했어. 그게 뭐냐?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생로병사,
사.
태어나서 자라서 늙어 가면서 병들고 죽는 것이 인생입니다.
찍는 건.
그래서 30년을 거쳐가지고 연구한 결과를 생로병사라는 넉 자를 임금한테 갖다 보이니까 임금이 그걸 보더니 무릎을 탁 치면서 옳다. 바로 이거다. 그러고 그냥 숨을 거뒀답니다. 그냥 하나의 여담이고 뭐 갑자기 우리 막강형 하라고 그래서 내 생각나는 대로 한마디 말씀드렸습니다.
선생님 박수 칠게요. <laughs>
생로병사가 그때 나온
야,
우리가 항상 듣고 경험하는 얘기지만은 참 새로 느끼는 것 같은데 우리 그래요.
봐도 했어.
어떻든 우리 인생이 이제 고희를 지나서 이제 80, 이제 미수, 그 다음에 망부 이렇게 거쳐서 요새 역대 이은관 우리 참 아주 제일 좋아하는 그 명창이 배대이고 돌아가셨는데 96. 그분이 90, 그러니까 우리 나이로는 97세죠, 만 96세니까. 그분이 작년에 텔레비에 나온 게 있었어요. 그분이 뭐라 그러냐면은 자기는 이 나이에도 자기의 이 명체 이것을 우리 그렇게 자기 전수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대로 활동한다. 얼마나 그날도 또 배뱅 한 곳을 하더라고요. 아주 열창이고 건강하고 너무 부럽더라고요.
아, 장수하신.
그래서 나는 평소에 아버지가 75세에 작고를 하셨어요. 그래서 나는 10년은 더 살아야 되겠다 해서 85세로 내 기대 수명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분의 그것을 보고 늘렸어요. 얼마냐? 92세로 내가 늘렸다고요. 근데 그분이 96세까지 그리고 97세 이렇게 갔는데 어떻든 이것을 여담으로 여러분들 아시고 건강관리 잘 하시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참 여기 회장이 우리 현 총동문회 몇 대죠 지금 회장님?
22대입니다.
12대 회장, 22대 회장님 오시고 또 사무총장 그리고 또 우리 이렇게 항상 우리들의 모임에 어느 곳이든 달려가서 이렇게 봉사하는 김종석 우리 동문회 회원 19회 이렇게 우리가 만난 자리에서 내년에 우리가 좋은 계획도 말씀드렸습니다.
19회입니다. <laughs>
꼭 실천에 빛을 발할 수 있도록 노력해 주길 바랍니다. 그리고 건강하십시오. 가정에 만복 기원합니다. 몇 번 참석을 했는데 아주 참 좋아 즐겁고 또 우리 선배들이 가면 후배들이 그렇게 우리를 참 잘 대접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금년 며칠 날?
5월 18일 일요일입니다.
5월 18일 일요일 날 목요 운동장에서 합니다. 그때 시간이 있으시면 한번 와서 구경도 하시고 또 우리 후배들이 정말로 모교를 사랑하는 그 마음들이 얼만큼 높이 이렇게 지속 있는가 하는 것도 봐주시길 바랍니다. 많이 참석하십시오.
예. 18일이요. 일요일 날. 네, 18.